야, 민성아, 이해 가냐? 어? 이해 갈지 모르겠다. 어? 이게 한 게 대부분 맞았는데 방향을 제대로 설정해야 돼. 자, 반력을 나누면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라고 이거가 동일한 반력이잖아. 그럼 이거야. 그지? 근데 실질적으로 움직임 방향은 해석할 때 이게 맞아. 이게 형님, 자, 이거랑 이거랑 같이 가야지 어떻게 세트가 어떻게 선생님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불편하잖아. 또 이거 이게 이렇게 하면 불편하면 이쪽 걸 또 마이너스로 놔야 되는데 이쪽 시작하는 거 또 반력 어찌 왼쪽에서 보면 반력을 위로 플러스로 놓을 거 아니야? 왜 그래? 이게 한 세트야. 이게 한 세트고 이게 한 세트야. 그런데 세트인데 이걸 플러스로 구분했는데 이제 각각의 요소를 봤을 때 이거 음수 쪽에 있잖아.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 이게 헷갈려 하면 절대 안 돼. 내가 처음에 잡은 위치와 나 이제 요소별로 해석할 거야. 그거에 대한 얘기야. 어? 그래서 전단력도와 그 모멘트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이해 안 가면 어떻게 하냐. 자, 이제 봐봐. 하나씩 적분해. 여기까지 잘 구한 것 같아. 반력 구하는 것까지 이렇게 다 구한 거야. 그래서 아, 비와이 이십팔이고 에이와이가 오십육까지 나왔어. 그래, 좋아. 자, 구분할게. 영부터 육까지. 이 구간을 구할게. 이 구간은 뭐야? 등분, 등분포화 중이지. 빠르게 갈게. 등분포화 중. 오른쪽으로 가는 밑으로 쭉쭉쭉쭉 계속 올라오잖아. 내려오잖아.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엑스잖아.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굳이 쓰자면 내가, 나 선생님 그냥 V는 마이너스 사엑스 그냥 보고 알았어. 그런데 <coughs> 아직 너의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그래. 똑같이 표시해둔 그대로 왔어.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브이엑스. 이게 같다고. 이건 요소별 해석이라고. 오케이? 자, 그럼 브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가 나왔지? 그 다음, 어, 모멘트도 똑같이 갑시다. 모멘트도 똑같이. 선생님, 모멘트도, 아, 이쪽 방향을 플러스로 놨다고 쳤다. 그럼 모멘트 플러스 뭐 나와? 모멘트 플러스, 뭐야, 이거. 뭐야? 사엑스 분의 이분의 x. 이거 플러스 방향이잖아. 아니면 이거 그냥 적분하든가. 어, 적분 정확하게. 이거 적분하면 나오잖아. 응? 적분 아직 안 배웠나? 적분하면 나와. <laughs> 적분하면 휨, 전단력도는 휨모멘트 적분하는 거다.
어? 적분하면 나와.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봐, 휨모멘트. 아, 일단 다, 다 끝나고 갈게. 음. 자, 이 다 매칭하는 과정이니까. 자, 영부터 구까지는, 아, 선생님, 여태까지 여기 있는 총 하중이 마이너스 이십사예요. 그리고 위로, 뭐 아까 구한 삥! 오십육만큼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브이엑스만큼 내려갔는데, 브이엑스가 어떻게? 최종값이, 어, 브이엑스가 일정하겠네. 왜? 지점을 만나고 일정하는 거 아니야. 자, 어떻게 됐다는 거야? 아, 마이너스만큼 쭉쭉 내려왔다가 지점을 만나서 팡 하고 나 올라왔다가, 아, 구까지 삼까지 거기서 일정하게 됐다는 얘기지. 그리고 그 일정값이 얼마? 삼십이라는 얘기지. 오케이? 자, 거기에 어 이제 뭐 모멘트의 팔고리니까 어 이거 그냥 여기에 팔고리, 팔고리 또 부호 똑같이 여기에 팔고리 해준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M 이거 이거만 엠엑스 이쪽 방향이니까 이쪽 방향이니까 플러스 방향 놓고, 자, 그러면 이게 얼마 나와? 얼마 나와? 뭐 부호 맞춘다고 생각하면 이거 정확하게 맞춘다면 이렇게 해야겠네. 이 식대로 한다면. 자, 그럼 뭐야? 이씨. 자, 그러면 선생님 이것도 그냥 바로 나왔어. 어, 선생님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이십사고 오십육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삼십이로 일정하겠네. 하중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것도 그냥 늘어났어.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이 요거는 뭐야? 삼십이 엑스겠네. 삼십이 엑스 생각을 해봐. 해봐. 삼십이 엑스에서 얼마를 더 갔어? 엄마를 모멘트도가 얼마를 더 갔어? 생각해. 삼십이 엑스에서 삼까지 얼마나 더 갔어? 삼까지. 삼십이 엑스에 삼까지. 생각해봐. 삼십이 엑스인데 모멘트가 얼마큼 더 갔어? 얼마큼 더 간 거야? 어? 자, 삼십. 모멘트도가 뭘 올라, 여기, 여기서 얼마지? 이렇게 계산해봐. 이거 얼마야? 얼마? 육일 때, 육, 육, 삼십 마이너스 칠십이잖아. 어, 휨모멘트가 마이너스 칠십이야. 오케이? 마이너스 칠십이. 휨모멘트가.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칠십 휨모멘트인데, 여기 이제 변수 필요 없어. 나 여태까지 이제 요거 X 나와도 되지만, 이제까지 이제 뭐야? 그냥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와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저거 어차피 저기 할 건데. 자, 그러면 전단력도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오십육, 마이너스, 어, 플러스 팔이네, 플러스 팔. 전단력이 플러스 팔이네. 아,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전단력, 전단력 해석할게. 전단력 해석하면 휨모멘트는 저절로 해석이 되니까. 자, 어떻게? 오십, 자, 처음부터 간다. 아, 이십사만큼 쭉 올라왔어. 오십 딱 맞아서 위로 오십만큼 올라왔어. 어, 어, 일정했다가 이십사 딱 맞아서 이십사만큼. 요, 이게 이십사지. 이십사만큼 뚝 떨어졌어. 어, 그래서 팔이야. 아, 그 팔이야, 이게. 이게 그 팔이야. 그럼 휨모멘트는 어떻게 되냐? 휨모멘트. 휨모멘트 어떻게 돼요? 아, 선생님이 이렇게 왔다가, 아, 여기서 육이 되는 지점에서, 어, 육이 되는 지점에서 보니까 마이너스 칠십인데, 여기다도 그러면 육을 넣어봐. 맞나? 어, 마이너스 칠십이 맞잖아, 이거. 육 넣으면. 어? 선생님, 그러면 구가 되는 지점은 어떻게 됩니까? 구가 되는. 얘가 구가 되는 지점을 넣어봐. 넣어봐. 그러니까 구, 이, 구, 십팔, 삼, 구, 이십칠. 이십칠. 뭐야? 그럼 뭐야? 딱 저값 나올 거야. 구가 되는 거. 사십팔이 나올 거야. 사십팔.
어? 사십팔. 그런데 이게 사십팔인데 그 다음 곡선 한번 봅시다. 그 동, 그 다음 곡선. 그 다음 곡선 한번 볼게. 자, 그 다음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영부터 어디? 십이 전까지야. 아, 뭘 한 방 맞은 돈. 이십사를 맞은 거. 이십사를 맞은 거. 우리 해야 돼. 헤딩해야 될 거 아니야. 이십사를 맞은 녀석. 맞은 녀석 이후부터, 이후까지. C 이후까지. 맞은 녀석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되냐, 이거야. 아, 선생님. 자, 전단력 궁금할게. 이십사 맞은 이후는 뭐 일정하겠지, 도로. 자, 이십사로 맞은 이유는 맞은 만큼 어떻게 됐어? 팔 길이가 그만큼 줄어들겠지. 아, 삼십이 엑스 마이너스 백육십사에서 어떻게 된다? 어, 이거, 이거 니치 그대로 가져왔어. 어? 이게, 이 부호 조심해야지. 시계 반대 방향. 나는 어떻게 놨다? 이렇게 이걸 플러스 놨다. 그럼 이게 플러스, 이게 플러스. 우력에 원리에서 이게 플러스야. 이거 괜히 헷갈리지 마. 어, 그래서, 아, 플러스 이기야. 어, 그럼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무조건 반대 방향. 왜냐면, 네가 지금 혼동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게 다 왼쪽에 있다 생각하면, 그러면 이게 시그마의 총합으로 구해야 되고, 이게 오른쪽에다 이걸 직시하면 바로 나와. 이게 직시하면 이게 이항하면 이게 엠엑스잖아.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나오면 바로 나오는 건데, 이거 두 가지를 혼용해서 쓰다 보니까 정말 헛갈리는 거야. 응? 만약에 이게 직시한다고 하면, 어, 선생님, 엠엑스, 브이엑스, 어, 엠엑스는 이거랑 우력이랑 같으니까요. 엠엑스를 바로 구할 수 있어요. 이게 플러스 방향이에요. 그럼 이거 넘겨준다 가정이잖아. 그럼 이것만 구해도 상관이 없다고. 자, 간단히 했을 때 엠엑스는 팔 엑스 마이너스 팔이 나오지. 자, 이것도 확인해야지. 어디 있을 때? 십이 있을 때 확인해야지. 십일 때 확인하니까 여기 사십팔이 나왔어. 그럼 여기도 역시 십일 때 넣으면 확인해야지. 십이가 아니라 와. 얼마? 여기. 여기 십일 때, 십일 때 넣으니까, 아, 여기 사십팔. 그럼 여기도 십일 때 넣어야지. 아, 십이. 맞나? 응. 십일 때. 여기다 십일 때 넣었을 때 사십팔이 나오냐 이거야. 십일 때도 사십팔이 나오냐 이거야. 여기다 십이를 넣으면 사십팔이 나오냐 이거야. 어? 십이, 십이 마이너스 백사십사, 이렇게 십이. 사십팔이 나와야 되지. 십이는 영이고, 십이 하니까 구십육이, 구십육 빼기 사십팔은 사십팔이잖아. 어, 사십팔 똑같아. 아, 여기서 십이일 때와 십일 때, 오른쪽 limit 십이로 갔을 때와 여기서 오늘 뭐야? 어, 십이로 갔을 때 똑같아. 십일 이미 지나고 있으니까 얘는 이거의 극한값과 이거의 뭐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이거 뭐 수학이잖아요. 음, 자, 그 다음 여기서 보자. 마지막 구간. 자, 전단력 볼게. 자, 어떻게? 어, 영부터 이십사 번인데 앞에서부터 줄여왔어. 아, 이십사 등분포화주로 딱 맞고, 반력으로 오십육 맞고, 그 다음에 이십사 하중 집중하중 맞았고, 어, 그 다음에 이거. 피, 피, 피.
피피피. 이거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어, 그치? 아, 비율이 어떻게 돼? 아, 십이 대 육이네요. 그럼 x 대 이분의 x네요. 이렇게 가야지. 어? x 대 이분의 x를 가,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두 개 곱하면 뭐 나와? 그게 곱하면 뭐야? 아, 선생님, 어, x 대 여기 곱하니까 얼마 나와? 이게, 근데 선생님이 사분의 일을 썼잖아. 왜 사분의 일 썼는지 알겠어? 왜 사분의 일? 자, 이거 넓이를 구한 거야. 이거 넓이. 이게 얼마라고? x만큼 갔어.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x의 하중이야. 그치? 비례식이잖아. 왜, 왜, 왜? 지금 얼마야? 여기가 십일 대 등변분포 최고 긴 게 육을 만났대. 그럼 여기는 모르잖아. 그치? 어? 자, 그리고 팔 길이 띵동. 아이고. 했을 때, 자, 그럼 어떻게 돼? 삐용 맞았어. 삼각형의 넓이 x 곱하기 이분의 x 곱하기 이분의 일. 끝났지? 그럼 뭐야? 사분의 일이잖아. 어. 거기에 똑같이 전단력 마이너스로 해준 거. 플러스 팔. 아, 십이 넣으래. 십이. 십이 넣어볼까? 영부터 이십사까지인데 십이일 때 얼마냐? 십이일 때 넣으니까 보다 팔 나오지. 아, 그러니까 십이일 때 아까 얼마였어? 십일. 어, 팔 나오네. 똑같잖아. 그지? 자, 그러면 선형으로 이어져 있다는 얘기고, 어, 똑같네. 팔 나오는 거. 자, 이번에 모멘트 간다. 모멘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앞에서 팔 길이만큼 쑥닥쑥닥 곱해주기만 하면 되는데, 쉬 간단히 해봤더니 요 팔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팔에다가 뭐만 추가됐어? 뭐만 추가됐습니까? 전단력이 x에 대한 팔 길이만 추가됐습니다. 어, 이거 힘이고 너의 팔거리. 등변분포 하중이 팔거리가 어디에 작용하는지 이거 이런 것까지 내가 알려줘야 되나? 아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완전 수학이니까 어, 띵동. 자, 우리 검산 한번 해봅시다. 그럼 검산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가 이십사 일, 요거가 얼마일 때? 십, 여기 요즘에 얼마? 십이일 때, 십이일 때 넣어보자. 십이일 때 넣으면 어디일 때? 여기서 십이 넣었을 때가 얼마 나왔어? 사십팔이 나와버렸잖아. 여기서 사십팔이 나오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돼. 십이 제곱, 어, 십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백사십사. 자, 십이 얼마? 십이, 십이, 구십육. 구십, 뭐야? 얼마? 얼마냐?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팔, 팔이 십육, 팔이 팔, 구십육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마이너스 사십팔. 맞아? 맞아, 틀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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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잘못 구했는데, 자, x가 얼마야? 십이면 십이 다 영이지. 십이면 얼마야? 구십육이지? 마이너스 사십팔이지? 어? 십이일 때 사십팔 맞고, 여기도 얼마? 십이일 때 구십육 빼기 뭐 사십팔 맞네. 사십팔. 아, 마이너스 사십팔이네. 자, 쭉쭉쭉 가서, 아니면 이렇게 해석해. 아, 선생님, 여기가 전단력도 여기 플러스 부분이네요. 어, 그러면 이걸 적분하는 함수도 계속 증가하겠네요. 그지? 증가하겠네. 증가하다가, 어, 여기서 감소하는 거, 쑥 감소. 아, 여기 확인해볼까? 여기? 아, 여기 확인해보자. 자, 요게 반력이 이십팔이었어. 그러면 이 반력에서는, 어, 모멘트가, 어, 밑에서 올라오는 거 맞아야 되니까. 이거 뭐야? 마이너스 이십팔 나오면 되네? 전단력 중에 마이너스 이십팔 나오지. 여기다 뭐야? 이십사, 전체 길이 이십사를 넣어야지. 이십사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이십사, 십이의 제곱이니까 어, 백사십사고 백사십사 나누기 사니까 칠십이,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에다가 플러스 팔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팔. 오, 끝나버렸네. 이쪽에 좌표가 얼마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이십팔이라는 얘기지. 이게 방향이 마이너스 이십팔이 아니라, 어? 오케이? 이해했습니까? 좌표가. 지금 우리 전단력도를 그릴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뭐, 휨모멘트 확인해 봅시다. 십, 이십사니까 이십사, 이십사 넣어야겠지. 이십사의 휨모멘트 확인해 보니까 이십사. 얼마? 이십사, 십이, 십이 세제곱. 어, 마이너스 백사십사 플러스 십이, 이십사지, 이십사, 이십사. 팔 곱하기 이십사, 사, 팔에 삼십, 삼, 사, 삼십이, 사, 이, 팔, 백구십이, 마이너스 사십팔. 띠리디디, 어, 영 나오네. 영, 모멘트. 지점에서, 어? 모멘트 영 나온다는 사실. 오케이? 어? 선생님이 좀 빠르게 설명했는데, 솔직히 이 정도의 빠르기를, 빠르기를, 못 알아듣는다면 너 공부 다시 해야 돼. 씨. 알았어?